예, 피고인 이제 물어보시죠.
그 증인, 네.
마이크만 조금 가까이 좀 해주십시오.
지금 증인 그 일반 이적죄 공소장 받아보셨죠?
네, 받았습니다.
지금 이제 송진호 변호사 그 언급한 강호필 대장 관련된 얘기가 거기 좀 나오죠?
네.
공소장에.
봤습니다.
그죠?
네.
네. 근데 이제 그 증인은 이제 이 전시, 교전 이럴 때 육군 30만이 지금 당장 전투하고 해야지 계엄군이 돼서 그 질서 유지할 상황이 안 된다고 늘 얘기, 몇 차례 여기서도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예? 뭐 나도 공감이고 나도 이 법정에서도 내가 몇 차례 얘기했습니다. 예? 전시 교전 상황에서는 막상 계엄 못한다. 아니, 군인이 전투해야지 언제 계엄군이 되느냐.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이제 안정화될 때 하는 거다. 6.25 때도 그랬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전적으로 거기에 대해서는 나도 증인 생각하고 공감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증인이 얘기하는 어떤 이 계엄이 훈련도 안 돼 있고 뭐 이래서 참 이런 계엄이 어렵다고 하는 거는 그래도 어찌됐든 상당한 숫자의 계엄군이 투입이 되는 그런 계엄을 생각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뭐 소수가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 계엄군이 좀 어느 뭐 10,000명, 2만 명 또는 뭐 합참 계엄 매뉴얼에 의하면은 뭐 이런 전시가 아닌 경우에 계엄인 경우에는 뭐 한 6, 7개 사단 뭐 이런 정도의 이 계엄이라는 거는 우리 군이 지금 훈련도 안 돼 있고 할 수 없다 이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대통령님 제 생각은
그렇죠? 네.
뭐 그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제 기본적인 군인으로서 30년, 40년 군대 생활한 사람 군인으로서 생각은 전시든 평시든 지금 저희들이 머릿속에 생각하는 그런 계엄을 군이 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도 뭐 공감입니다.
그게 제 생각입니다. 네. 네.
그리고 그 결국은 이제 많은 숫자의 군이 투입되는 그런 계엄이라는 게 현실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어렵다는 얘기를 이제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뭐, 그 취지에 예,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그냥 쉽게 얘기하면 사유나 이런 거보다 하여튼 그런 얘기인데 이제 그 일반 이적죄 그 공소장에 등장하는 그 강대장에 관련된 부분이나 내가 뭐 증인의 메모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묻는 건 아니지만 이런 걸 이렇게 종합해 보면 그 합참 차장이든 이제 그때 중장에서 대장으로 승진하면서 일지작사령관 갔는지 대장에서 대장으로 보직 이동했는지는 지금 정확한 기억이 없는데 하여튼 합참 차장하고 일지작사령관이라는 거는 그래도 상당히 다르잖아요.
네, 네. 네.
위상이.
네, 네,
그죠? 합참 차장은 그냥 본부장의 합참 의장의 참모에 불과하지만 이 제1지작사령관이라는 거는 옛날로 말하면 1군 사령관과 3군 사령관을 합친 육군 전력의 한 70%를 휘하에 관장하는 요직 아닙니까?
네, 네.
그죠? 그런데 지금 이제 손식 장군이 1지작사령관 하던 손식 장군이 이제 건강이 좋지를 않아서 이제 바꾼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에는 직무대리로 보냅니다. 손식 일지작사령관이 건강이 좋지 않다고 해서 이제 내가 대통령 주치의까지 대조가면서 이제 직무대리로 합참 차장을 보내다가 도저히 다시 복귀하기가 어렵겠다라고 해서 이제 본발령을 내요. 그런데 자, 지금 증인이 읽어보신 일반 이적죄의 그 공소장이나 또는 이 메모나 이런 걸 종합해 보면 어쨌든 여러 가지 뭐 정무적으로나 하여튼 그런 관점에서 장관의 어떤 생각이라든가 대통령의 이런 그 시국에 관한 어떤 관점과는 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는 맞잖아요.
강호필 대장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뭐 지금 와서 보니까 뭐 네.
아, 그건 맞죠. 그거는 뭐 방첩사령관이니까 어느 정도는 알았을 것 같고. 그런데 이 강호필 대장을 계엄 전에 육군 병력의 70%를 관할하는 제1지작사령관으로 내가 국방장관하고 협의를 해서 보낸다고. 그 의미가 뭐겠습니까? 그 의미는 그야말로 어떤 그런 어떤 상황이 돼서 만약에 계엄을 한다 하더라도 증인이 걱정하는 것과 같은 그런 대규모 병력이 투입되는 그런 거는 아예 안중에 없다는 걸 의미하지 않겠어요? 만약에 그런 생각이 있다 그러면 뭐 대통령이나 장관의 시국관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부정적인 생각 갖는 사람을 육군 전력의 70%를 관장하는 제1지작사령관에 발령된다는 거는 완전히 앞뒤가 안 맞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건 뭐 상식적으로 그 말씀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뭐 신뢰하지 않는 사람을 지작사령관으로 보내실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합참 차장으로서의 어떤 군 경력을 인정을 해서 그냥 전문가로서 보낸 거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떤 뭐 국가 비상사태 선포라든가 이런 게 되더라도 증인이 걱정하는 것과 같은 그런 대규모 어떤 군 투입이라는 거를 상정을 했으면 대통령이나 장관의 시국관과 다른 생각을 가지고 그게 벌써 문제가 됐었잖아요. 공소장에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런 사람을 직무대리 발령을 냈다가 나중에 본발령을 내고 이렇게 계엄 전에 할 리는 만무한 거 아니겠냐 하는 거를 증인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작사령관을 국군 통수권자가 임명하실 때는 뭐 신뢰해서 임명을 하는 것이 상식적이다라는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예.